오늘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서 부모님 아래 자라고 또 스승들 아래 자라면서 이렇게 양육받고 또 훈육을 받고 또 그렇게 배우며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늘 누군가 아래에 있지는 않고요. 결국은 자신의 길을 떠나야 될, 홀라, 혼자 스스로 길을 가야 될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나의 선택을 부모나 다른 이들이 책임져 줘야 했다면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자신의 인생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이제 그런 시간들이 누구나 찾아옵니다. 그때는 내가 이제 판단해서 내가 선택한 길을 가게 되고 또 내가 판단해서 선택했기 때문에 그 결과와 책임을 이제 내가 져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누구에게나 다 온다라는 것이죠. 이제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각자가 선택한 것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이제 어른이 되어서 이제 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죠. 오늘 본문에도 자신의 길을 떠나야 되는 이제 사람이 등장하죠. 이제 그 사람이 롯입니다. 그 내용을 오늘 본문은 담고 있는데요. 먼저 본문의 내용을 보면 어제 본문의 내용을 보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이제 어려운 일을 겪고 다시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분명히 기근이 있어서 애굽으로 갔는데 돌아오니 복을 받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성경을 보면 참 재미있는 것이 기근이어서 어려워서 고난이어서 환난이어서 분명히 그 자리를 떠났는데 떠나보면 이제 거기가 고난이고요. 좋아 보였는데 돌아오면 돌아온 자리가 결국은 이 복된 자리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있을 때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가보니까 아, 거기가 고난이고 돌아와 보니 여기가 복인 거예요. 그걸 참 모르다 보니 있는 자리나 귀한 자리들을 자꾸 잃어버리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자, 이 풍부함이 언제 시작됩니까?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애굽에서 다시 네게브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기 시작하니 다시 이 풍부함이 회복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삶을 잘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우리에겐 복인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풍성함을 주셨는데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이 아브라함과 롯의 각각의 목자들이 이제 너무 이게 풍성하다 보니 어, 거주하는 곳이 좁다 보니 다툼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너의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어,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는 특징이죠. 이 다툼은 항상 유익한 게 아닌 것을 잘 압니다. 나와 너가 친족이고 나, 내 목자나 너의 목자나 서로 다투는 것은 유익하지 않다. 결국 믿음의 사람들은 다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이걸 잘 모르고 미성숙하면 일단은 싸움이 먼저 시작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믿는 자들은 늘 깨닫습니다. 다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다툼을 피하라, 다툼을 멀리하라, 다투지 말라, 이 말씀이 계속 나오는 것이고, 잠언 이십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그러니까 어디 가면 늘 다투는 사람이 있어요. 거기 가면 늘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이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삼 절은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영광이 된다라고 말해요. 근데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킨다라는 것이죠. 다툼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을 한 것이죠. 그래서 다투지 않게 각자가 지낼 땅을 정하자라고 해서 이제 갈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갈대 우르를 떠나 가나안과 함께, 어, 가나안으로 함께 왔던 이 아브라함과 롯은 드디어 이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데, 이 롯이 자신의 가야 될 길을 선택하는 시간이 찾아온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롯의 입장을 보면, 어, 삼촌을 따라 계속 길을 떠나왔는데 이제는 자신이 가야 될 길이, 자신이 선택해야 될 시간이 이제 찾아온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될 때 롯이 어떻게 선택하는가가 오늘 본문에 나오죠. 어, 롯이 어떻게 선택합니까? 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자, 이제 본인의 선택해서 가야 될 땅이 어떤 땅이 좋을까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쫙 살펴보니까 이 소알까지 온 땅에 뭐가 넉넉해요? 물이 넉넉한 곳을 보게 됩니다. 아, 이들은 목자들이고 또 양을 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물이 너무나 중요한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곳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아, 저기가 내가 가면 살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고 그 길로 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롯은 자신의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사건들이 펼쳐지는가 이제 성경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게 되죠. 반면에 아브라함의 선택은 좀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롯에게 선택권을 넘겼습니다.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자, 이것이 왜 가능합니까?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항상 좋은 것을 먼저 선점하고 선택하는 것이 복이라고 늘 우리는 배웠고 우리는 늘 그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좀 달랐습니다. 내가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상관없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더 큰 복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무엇이 더 좋은가를 눈을 들어서 늘 바라봅니다. 물이 넉넉한 곳이 어딘가를 찾아봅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복이 되는가를 늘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복의 원리가 있습니다. 좌를 선택했냐 우를 선택했냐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자리가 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눈을 들어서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믿는 사람들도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늘 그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를 우리는 늘 놓고 기도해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좌나 우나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의 복이 흐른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롯은 눈을 들어서 이 요단 지역을 유심히 살펴보는 사람이었다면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든 상관없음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셨고 본인은 하나님과 함께 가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럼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바라보지 않았느냐? 아브라함도 보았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아멘. 여기 보면 너는 눈을 들어. 자, 십 절에는 롯이 눈을 들어. 여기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자, 십 절에 보면 롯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십사 절에 보면 어, 뭐죠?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바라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둘 다 눈을 들어 바라보고 있는데 어, 이 주체가 좀 다릅니다. 십 절에 보면 롯이 눈을 들어서 자기가 가야 될 길을 유심히 바라봤다면 십사 절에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흔히 뭔가를 바라보고 가는 것을 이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비전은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보며 무엇이 더 좋은가를 생각하고 선택하는 것이 흔히 세상이 말하는 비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욕심을 내보고 내가 꿈을 꿔보고 내가 거기에 나의 기대를 넣어서 한번 세상 가운데 펼쳐보겠다 하는 것이 세상의 비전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가진 비전은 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 통찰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들어서 바라보게 하시는 곳이 비전의 땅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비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눈을 들어 바라보라. 이것은 내가 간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면, 믿는 자들의 삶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곳을 보여주신 거예요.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온 땅으로 흩어져 나갈 때 보면 내가 땅을 품고 있는 땅보다 결국은 어떤 경우가 더 많냐면 하나님께서 땅을 바꾸실 때가 상당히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제가 잘 아는 선교사님들도 원래 본인은 그 땅을 너무 가고 싶었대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가게 하시고 마음 주시는 곳이 이곳이어서 제가 이곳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런 고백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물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가는 그런 땅들이 있지만 그들의 모든 길들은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영혼이 보여지는 것, 어떤 삶이 보여지는 것, 교회에서 내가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 어딘가가 보여지는 것. 제가 예전에 멘토였던 목사님이 늘 해줬던 말이 보이는 것이 사명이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그게 안 보인 거예요. 근데 난 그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것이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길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여기를 바라봐라. 여기에서 너에게 큰 복이 임할 것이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하반절에 말씀하는 내용인, 내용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 결국은 이제 롯과 아브라함이 각자의 길을 가야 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선택해야 될 어떤 시간들을 늘 맞이하고 또 기도하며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럴 때 우리는 늘 좌냐 우냐, 내가 가는 그곳에 물이 넉넉하냐, 이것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그런 안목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물이 넉넉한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은 복이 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를 선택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을 보여주셨고 보냈고, 그렇다면 그 자리는 어디든지 우리가 복을 누리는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내가 바라보고 내가 지정한 그런 비전이 아니라 나에게 보여주셨고 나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내가 서게 하셨고 내가 있게 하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 주께서 원하시는 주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진정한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